안녕하세요. 이슈창고입니다. 오늘은 미륵 신앙의 성지인 대한불교 조계종 제17교구 본사 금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산사는 전라북도 김제 모악산에 위치해 있으며 한 점의 국도와 10점의 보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기 600년 무왕 원년에 창건되었으며 766년 통일신라 혜공왕 2년에 증표율사에 의해 중건되어 기틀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미륵신앙을 기반으로 한 법상종의 중심 사찰이었으며 미륵불을 모신 미륵전이 중심인 사찰로서 후백제의 견훤이 유폐되었던 사찰로도 유명합니다. 금산사의 첫 관문인 일주문은 주차장보다 먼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문인 금강문의 내부에는 금강역사와 문수동자 그리고 보현동자 상이 있으며 세 번째 관문인 천왕문 내부에는 지국천왕과 증장천왕 그리고 광목천왕과 다문천왕 등 사천왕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천왕문의 오른편에는 보물 제28호 금산사 당간지주가 있는데 완성된 형태의 작품으로 통일신라 전성기인 8세기 작품으로 추정됩니다. 사찰의 입구에 깃발을 달아두는 장대를 당간이라 하는데 이 당간을 지탱해주는 두 개의 돌기둥을 당간지주라고 합니다. 천왕문을 지나면 길 왼편에 성보박물관이 위치해 있고 길 정면에는 해팔문 형식의 누각 건물인 보제루가 세워져 있습니다. 보제루는 조선 중기에 있던 만세루를 계승한 건물로서 현재의 건물은 1976년에 건립되었습니다. 보제루를 지나면 정면에 대적광전이 있고 그 오른편에는 국보 제62호 금산사미륵전이 위치해 있으며 보제루의 왼편에는 범종각과 그 옆에 보물 제827호 대장전이 있고 그 옆에 명부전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적광전은 원래 대웅대광명전이었다가 1597년 정유재란 때 미륵전과 함께 소실된 후 1635년 인조 13년 중건 때 대적광전이 되었습니다. 대적광전은 예전에는 보물 제476호였으나 1986년 화재로 전소되어 보물 지정에서 해제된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대적광전 내부에는 오열애와 육보살을 모셨는데 불단 왼쪽부터 관음보살과 아미타여래와 대세지보살과 석가모니불 그리고 문수보살과 비로자나불과 보현보살과 노사나불과 일광보살과 약사여래와 월광보살의 순으로 모셔져 있습니다.
국보 제62호 미륵전은 정유재란 때 소실되었다가 1635년 중건되었습니다. 내부는 3층 전체가 하나로 터진 통층 구조로 높이 11.82m인 거대한 미륵 본존 불상과 좌우의 보처불로 이루어진 미륵 3존이 뿔이 모셔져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미륵 본존 불상은 1935년 화재로 소실되어 다시 제작한 작품이며 좌우의 보처불은 1635년 중건 때 제작된 작품입니다. 미륵전은 1층의 대자보전, 2층의 용화지회, 3층의 미륵전이라는 편액이 걸려 있습니다. 범종각은 내부의 범종과 법고, 목어, 운판 등의 불전 사물이 있습니다. 범종각의 옆에는 보물 제827호 대장전이 있는데 현재의 건물은 인조 13년에 다시 지은 건물입니다. 대장전은 원래 미륵전의 뜰 안에 세운 목탑으로 불경을 보관하던 곳이었는데 현재는 석가모니 부처님과 가섭과 아난존자 등의 제자상을 모시고 있습니다. 대장전의 앞에는 보물 제828호 금산사 석등이 있는데 팔각석등으로 고려시대 작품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명부전은 지장보살에게 사자의 영혼을 부탁하는 법당으로 지옥의 주재자인 지장보살과 무독귀 왕과 도명존자를 모시고 있습니다. 명부전의 앞에는 보물 제22호 금산사 노주가 있습니다. 용도를 알 수 없는 유물로서 꼭대기에 꽃봉오리만 없으면 불상을 얹는 사각형의 대좌처럼 보이는데 조각양식 등으로 보아 고려 전기 작품으로 추정됩니다. 대적광전의 오른편 언덕에는 보물 제25호 금산사 5층 석탑과 보물 제26호 금산사 금강계단이 있고 그 곁에 적멸보궁이 위치해 있습니다. 5층 석탑은 2층의 기단 위에 5층의 탑신을 올린 모습으로 통일신라 석탑의 기본 양식에 더해 기단과 지붕이 색다른 면을 보여서 고려시대 작품으로 추정됩니다. 금강계단의 석종은 통도사의 금강계단처럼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사리탑으로서 고려 전기의 작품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적멸보궁은 사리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세워진 법당으로서 내부의 불상을 모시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적광전의 앞 동남쪽에 위치한 보물 제23호 금산사 성령대는 석조 연화대좌의 준말로 불상을 얹는 받침대입니다. 사치스러운 조각과 장식으로 보아 통일신라에서 고려로 넘어가는 시기의 작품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성년대의 왼편에는 보물 제27호 금산사 육각 다층 석탑이 있습니다. 흑색의 점판암으로 만들었으며 금산사 소속인 봉천원에 있던 것을 지금의 자리로 옮겨온 것입니다. 몸돌과 지붕돌의 조각기법으로 보아 고려 전기 작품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보물 제24호 해덕 왕사탑비는 사찰 밖에 동북쪽에 있는 부도전 내에 세워져 있습니다. 고려 왕사인 해덕을 기리기 위해 세웠으며 1111년 고려 예종 6년에 제작되었습니다. 보물 제29호 금산사 심원암 3층 석탑은 사찰 밖 동북쪽으로 가장 먼 곳에 위치한 심원암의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2층 기단 위에 3층의 탑신을 올린 모습으로 신라의 석탑 양식을 따르고 있지만 일부는 고려시대 석탑의 특징이 남아있어서 고려 중기 이후의 작품으로 추정됩니다. 금산사는 사찰의 규모도 클 뿐만 아니라 많은 국보와 보물을 보유한 사찰로서 방문해볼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금산사 탐방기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